첫사랑이랑 잘 안되는 이유는 많지. 일단 미숙해. 이 사랑이라는 감정도 잘 모르고 상대를 어떻게 배려하는지 내 자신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이런 것도 잘 몰라. 그리고 아무래도 좀 어릴 때 찾아오니까 타이밍도 좀 그렇고 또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던 판타지가 있으가 막상 현실이랑 부딪혀 보면 또 괴리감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 대부분 잘 안 되는 기라. 근데 그 첫사랑을 통해서 사랑도 배우고 이별을 통해서 성숙해지고 그러면서 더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준비를 하는 기라. 물론 첫사랑이랑 잘 되는 것도 좋지만 잘 안 됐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다. 왜냐면 니는 더 좋은 사람 만날 거니까. 그 사람이랑 더 잘 될 거니까. 그자이? 대신에 그 좋은 사람 만나려면 니도 좋은 사람이 돼 있어야겠지. 그러니까 항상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자. 알겠지?